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팔 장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시죠. 이십삼 절의 말씀까지 공부는 마쳤고요. 자, 오늘 이십사 절의 말씀부터 들어가실 차례인데, 자, 교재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교재 칠십일 페이지, 오늘 이십사 절의 말씀부터 보시면 되시고요. 단어장은 칠십오 페이지에 사십이 번의 단어부터 참고하십시오. 이십사 절 말씀 들어가실까요? 시몬과 고타에다, 시몬은 대답했다. 기본형은 고타에루, 답하다, 대답하다. 자, 시몬이 어떤 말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했을까요? 베드로 사도께서 너는 돈과 함께 망하는 것이 낫겠다. 그러니 진실로 네 마음에 그 품은 악한 생각을 회개하고 주님께 기도하라. 어쩌면 혹시 주님께서 그러면 너를 용서해 주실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 그 말에 대해서 시몬은 대답했다. 이렇게 이십사 절 말씀이 시작했어요. 자, 뭐라고 대답했는가 하면 인용부호가 열리고 이십사 절 끝에서 인용부호가 닫혔습니다. 아나타가타가 있다코토가 당신들이 말한 것이. 자, 여기서 아나타가타는 그래서 바로 사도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같다라고 하는 말이 존칭을 가리켜주는 복수의 접미어예요. 우리가 복수를 가리켜주는 말은 나니나니 타치, 뭐뭐들 이런 것도 있고요. 나니나니 라라는 것도 복수를 가리키고 나니나니 같다라고 하는 것도 복수를 가리키는데 이 세 개 중에서 끝에 부분에 있는 이 같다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약간 존칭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이 말한 것이 나니 히토츠. 자, 이렇게 하나씩 자르세요. 나니는 무엇, 히토츠는 하나. 무엇 하나 와타시노 미니 오코라나이 요니. 나이형 부정형이 왔죠? 나이 플러스 요니 뭐뭐 하지 않도록. 앞에 나오는 동사는 기본형이 오꼬루입니다. 일어나다, 발생하다. 나의 몸에 일어나지 않도록 와타시노 타메니 나를 위해서 슈니 이노테 쿠다사이. 기본형은 이노루, 빌다, 기도하다. 자, 그래서 나를 위해서 주님께 기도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지금 시몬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은 어, 제가 좀 조사를 해봤더니 이게 학자들마다 얘기가 조금 다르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시몬이 진실로 회개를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사실은 그것보다는 단지 이렇게 제 베드로 사도의 이 저주의 말이 두려워서 진실로 회개하는 마음은 없고 이렇게 다시 기도를 요청했다는 것은 여전히 불신앙 속에 있지 않았나라고 하는 그런 말이 지배적이더라고요. 자, 이십사 절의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시몬は答えた。あなた方が言ったことが何一つ私の身に起こらないように、私のために主に祈ってください。 시몬은 대답했다. 당신들이 말한 것이 무엇 하나 내 몸에 일어나지 않도록 나를 위해서 주님께 기도하여 주십시오. 자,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자, 이십오 절의 내용으로 가보시면, 자, 이십오 절 こうして 이렇게 해서 使徒たちは 사도들은 証しをし, 자, 여기서 시라고 하는 말은 する라고 하는 사행 불규칙의 삼 그룹 동사입니다. ます형으로 고치면 します가 되지요. 자, ます 앞에 し, 자, 쉼표 찍고 ます형 중지법을 이용했군요. 証しをする 그러면 証는 증거, 증표. 그래서 사도들은 증거를 하고 主の言葉を語った後 과거형 조동사 た後 이렇게 하면 뭐뭐한 후, 주님의 말씀을 말한 후라는 말은 주님의 말씀을 전했다 이런 말이겠죠. エルサレムに戻っていた. 자, 戻っていた는 기본형 戻る라는 동사와 行く라는 동사를 두 개를 합쳐서 て형으로 연결해서 보조 동사를 이용했군요. 戻る가 되돌아가단데 뒤에 行く도 가다니까 두 개 합쳐서 한꺼번에 해석하세요. 戻っていく는 되돌아갔다. 彼らは 그들은, 자, 여기서 가리키는 彼ら라는 말을 가리키는 이 복수는 바로 사도들입니다. サマリア人の多くの村で 사마리아 사람의 多く 많은 마을에서 福音を述べ伝えた 복음을 전했다 라는 말입니다. 자, 이십오 절의 말씀. 자, 여기서는 뭐 특별히 꼽아낼 문법이나 중요한 사항은 없는 듯 하군요. 자, こうして使徒たちは証しをし、主の言葉を語った後、エルサレムに戻っていった。彼らはサマリア人の多くの村で福音を述べ伝えた。 이십오 절 말씀 정리 한번 다시 해드리면, 이렇게 해서 사도들은 증거를 하고 주님의 말씀을 말한 후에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갔다. 그들은, 사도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많은 마을에서 복음을 전파했다. 자, 이십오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이십오 절의 말씀 끝내고, 자, 이십육 절의 말씀으로 넘어가실 텐데, 자, 이십오 절의 말씀까지 팔 장은 일단 첫 단락이 한번 마무리돼서 사마리아의 이제 이 그 선교 활동은 일 단락 지어집니다. 자, 이십육 절의 말씀부터는 그래서 이제 다른 내용이 전개가 되거든요. 자, さて 그리고 나서 그 이후 문장을 전환시켜주는 느낌이 나는 접속사입니다. 主の使いが主の使い라는 말은 주님의 사자, 주님의 심부름꾼이라는 말이니까 주님의 사자 또는 하나님의 사자라고 해석하셔도 되고 천사로 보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주님의 사자로 해석할게요. 주님의 사자가 피리폰이 있다. 빌립에게 말했다. 자, 그렇다면 인용부호 열리고 이십육 절에서 인용부호 닫힌 거 보셨죠? 이 부분은 바로 主の使い 주님의 사자께서 얘기하는 내용입니다. 立って 일어나서 南へ行き 남쪽으로 가서 エルサレムからガザに下る道に出なさい. 이 가자라는 단어는 지역 이름입니다. 자, 바로 가사라는 지역이에요. 가사라는 지역은 예루살렘 쪽으로, 예루살렘에서 서남쪽으로 약 칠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가나안의 도시였죠. 블레셋 그 지역의 이름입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가사로, 여기서 니는 뭐뭐로로 해석 한번 해보시고, 下る道に下る 내려가는 길로 出なさい 나가시오. 이렇게 주님의 사자가 빌립에게 얘기했어요. そこは 거기는 荒野であるである 서술형이죠. 뭐뭐이다. 그곳은 광야이다. 자, 이십육 절의 말씀. 자, 이제부터 어떤 얘기가 펼쳐질까 한번 이제 살펴보시죠. 이십육 절 정리하시겠습니다. さて主の使いがピリポに言った。立って南へ行きなさい。エルサレムからガザに下る道に出なさい。そこは荒野である。 자, 그 이후에 주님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했다. 일어나서 남쪽으로 가서 예루살렘으로부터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나가시오. 그곳은 광야이다. 이십육 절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십칠 절의 내용으로 또 한번 가보실까요? 자, 이십칠 절의 내용. 자, 이십칠 절의 내용은 조금 길고 이십칠 절의 내용은 이십팔 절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そこで 그래서 역시 접속사. ピリポは立って出かけた. 자, 기본형은 出かける. 뭐 우리가 보통 알고 계시기로는 나가다, 뭐 외출하다 이런 말인데 여기서는 뭐 나가다나 나서다 이 정도 한번 해석해 보세요. 빌립은 일어나서 나갔다. すると見よ 그러자 보아라.
見る라는 동사가 보다라는 동사인데 る를 지워내고 이 그룹의 상일단 동사는 る를 지워내고 よ라고 하는 말을 붙이면 우리는 이런 것을 명령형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보아라. そこに 거기에 エチオピア人の女王, 이 女王는 한문 그대로 여왕이고요. エチオピア人은 에디오피아 사람입니다. 에디오피아 사람 여왕 간다케の高官で, 간다케라고 하는 말은요, 이것은 간다게라고 저희 성경에 나와 있죠. 자, 이것은 왕조의 이름을 가리키는 명칭입니다. 여왕의 이름이 아니에요. 우리가 보통 로마 그러면 대표적으로 가이사 이렇게 불러주고 애굽에서는 파라오, 바로 바로라고 불러주잖아요. 이렇게 왕의 이름을 그 뭐, 뭐죠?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이름이지 여왕의 이름, 사람의 이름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エチオピア人の女王カンダケの高官で, 에디오피아 사람 여왕 간다게의 고관대, 고관으로, 뭐 으로로 해석해도 되고 이고라고 해석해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고관으로 女王の全財産を管理していた. 여왕의 全財産 모든 재산을 管理していた 관리하고 있었던, 바로 이 재산을 관리했다는 것은 뭔가 재무적인 관리를 담당했다는 소리겠죠. 宦官のエチオピア人がいた. 이 宦官이라는 단어는 환관이라는 명사입니다. エチオピア人은 에디오피아 사람이겠죠. 요 가운데 나와 있는 이 の라는 조사, 앞에 명사와 뒤에 명사가 동일한 의미이거든요. 자, 이럴 때 우리는 の를 동격으로 해석 한번 해보십니다. 동격으로 해석할 때는 뭐뭐인 이렇게 해석하자고 했죠. 그래서 환관인 에디오피아 사람이 있었다. 이십칠 절의 내용은 아직 끝나진 않았는데 여기서 마침표가 쳐졌으므로 여기서 한번 잠시 끊고 정리하시겠습니다. 이십칠 절 そこでピリポは立って出かけた. 그래서 빌립은 일어나서 나갔다. すると見よ 그러자 보아라. そこに 그곳에 エチオピア人の女王カンダケの高官で女王の全財産を管理していた宦官のエチオピア人がいた. 그래서 에디오피아 사람 여왕 간다게의 고관으로 여왕의 모든 재산을 관리하고 있었던 환관인 이디오피아 사람이 있었다.
자, 이십칠 절 앞에 부분. 자, 여기 부분에서도 뭐 특별한 것은 없고요. 자, の라고 하는 동격의 조사 하나 챙겨두시고 그 다음에 명령형 요거 하나 또 한번 기억해 두세요. 새롭게 나온 것들은 아니니까 다시 반복 학습하신다 생각하시고 자, 이십칠 절 말씀의 앞에 부분이었고요. 이십팔 절하고 내용하고 같이 보시죠. 彼は 그는 자, 그러면 여기서 彼는 누굴까요? 宦官 환관이죠. 저희는 이제 뭐 환관 넷이라고 나오는데 바로 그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礼拝のため 예배를 위해서 エルサレムに登り 자, 기본형은 登る지요. 오르다, 올라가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마스형 중지법 썼군요. 帰る途中であった 이십팔 절로 넘어오면서 문장이 일단락 끝났어요. 途中라는 말은 도중, 그 다음에 であった는 뭐뭐이었다. 帰る는 돌아가다죠. 자, 이십칠 절 끝에 하고 이십팔 절의 첫 번째 문장. 彼は礼拝のためエルサレムに登り帰る途中であった. 그는 예배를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돌아가는 도중이었다. 이십팔 절 첫 번째 문장. 彼は馬車に乗って預言者イザヤの書を読んでいた. 그는 바로 그 환관 내시는 馬車に乗って, 자, 乗って는 당연히 기본형이 乗る 타다라는 동사인데요. 이 乗る라는 동사는 조심하실 것이 앞에 이 조사를 조심하십시오. 우리가 이 乗る라고 하는 동사 타다는 우리 한국어에서는 타동사로 간주하는데 일본어에서 乗る는 타동사가 아니라 자동사이므로 앞에 목적격 조사인 を라고 하는 동사 조사를 동반할 수가 없는 동사입니다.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会う라는 만나다라는 동사가 있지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누구누구를 닮다라고 할 때 似る라고 하는 이런 동사도 있지요. 자, 이런 동사들은 앞에 조사 に 이렇게 해서 같이 조사하고 묶어서 외우세요. 예를 들면 に会う 누구누구를 만나다, に乗る 뭐뭐를 타다, に似る 누구누구를 닮다 이런 식으로 앞에 조사 하나 챙겨두시고 마차를 타고 預言者イザヤの書を読んでいた. 예언자 이사야의 書는 서적이나 책입니다. 이사야의 책을 読んでいた 읽고 있었다. 이십팔 절 두 번째 문장 정리하실까요? 彼は馬車に乗って預言者イザヤの書を読んでいた. 그는 환관은 마차를 타고 예언자 이사야의 책을 읽고 있었다. 자, 저희가 오늘은 사도행전 팔 장, 자, 내용상 이십팔 절까지 말씀까지 또 끊으시고요. 자, 이십구 절에서 또 보시기로 하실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